차렷 인사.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개굴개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상 위에 총 20마리 개구리가 있습니다. 각각 10마리씩 되어 있고요. 자, 우리 그 꼬리 부분을 살짝 누르면 개구리가 뒤집어집니다. 자, 먼저 10마리를 뒤집는 팀이 승 되겠습니다. 준비 시작! 두 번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지금 냄비가 있네요. 자, 여기 안에 뭐가 있을까요? 짠! 네, 아까 그 뒤집힌 개구리가 있군요. 자, 여기에 그 뚜껑에 보면 냄비 뚜껑에 찌끼기가 있고요. 개구리 등에도 찌끼기가 붙어 있습니다. 자, 산토끼 토끼 놀이를 부르는 동안 마구마구 흔들어서 많이 붙여주시는 팀이 승리하게 되겠습니다. 대신 냄비를 뒤집으면 안 됩니다. 자, 주의하시고요. 준비. 산토끼 노래 시작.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산토 산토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자, 냄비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시작. 오, 오. 자, 한번 있어요. 냄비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굴개굴 게임은 1대1로 무승부입니다. 만세! 만세! 만세!